네, 보겠습니다. 이제 이번에 오늘 또 패치가 됐죠? 이제 어제 새벽에 됐더라고요. 언제냐? 10월 9일 한 4시쯤, 새벽 4시쯤인가요? 갑자기 게임하는 선수들 보니까 패치 갑자기 됐던 것 같고, 일단은 뜨거운 감자 3개가 바뀌었습니다. 일단 사이오닉 폭풍 피해가 6초는 그대로 유지가 되고, 이제 140의 피해였던 게 이제 110으로 바뀌었어요. 이러면은 거의 한 번당 얼마씩 들어갔고요. 한 번당 한 18 정도씩 피가 다른다고 보면 되죠. 한 5씩 이제 덜 다르는 거죠. 한 번당. 요거는 좀 클 것 같다. 요건 좀 괜찮을 것 같다. 근데 제 개인적으로는 6초가 좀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, 이렇게 110으로 했을 때, 근데 이제는 좀 맞아져야 돼요. 이제는 이제 스톰 때문에 게임 못하겠다 곡소리가 이제는 들려선 안 될 것 같고, 이런 상황에서 스톰 한 방 떴다고 지는 사이즈라던가 요런 건 좀 안 나오고 밸런스가 잘 맞아져야 될 것 같고, 이거 이제는 무리군주 속도가 좀 감소했어요. 근데 0.2 정도 감소한 게 얼마나 영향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감소를 했고, 제가 적으로 무리군주를 썼을 때는 그런 느낌이에요. 모선이랑 비슷하게 무리군주가 뭐 느려져서 못 쓰겠다 이런 느낌은 아니었던 것 같고, 요건 저그 입장에선 좀 서운할 순 있겠지만 제 생각에는 거의 모선 속도 감소랑 비슷한 느낌이 들 것 같다. 상대 선수는 체감을 좀 못할 것 같고, 저그 선수들도 체감하기에는 좀 뭔가 오류가 있지 않을까. 아, 0.2, 그러니까 2.2구나. 2.24. 이거는 오타가 났다고 하네요. 예, 2.24. 어쨌든 제가 체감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느리진 않았다. 근데 좀 보겠습니다. 그리고 무리군주가 사실상 기동성으로 하는 유닛이 아니잖아요. 뭐 여기 피해주다가 여기 피해주다가 반대쪽 피해주다가 반대쪽 막으러 가다가 막 이런 느낌이 아니고 딱 잡아놓고 거기서부터 푸시하는 느낌이기 때문에 그거는 좀 봐야겠죠. 아이러니하게도 그동안 있던 버그를 다 수정하면서 나왔던 이제 무리군주가 좀 더 좋아졌기 때문에 너프가 당했고요. 이제 요거 유령의 체력이 경장갑은 유지가 되고 있고, 체력이 100이었는데 125로 올라갔습니다. 이 25를 올린, 그러니까 올릴 수 있겠죠. 뭐 25를 올릴 수 있고 30을 올릴 수 있고 뭐 15를 올릴 수도 있겠지만 딱 25를 올린 의도가 좀 궁금하긴 한데, 아마도 유령은 거신, 맹독충 이런 것들한테 좀 상대적으로 경장갑이 되고 나서 너무 약해졌다. 그래서 이거를 한 것 같아요, 제 생각에는. 그러면 이거 유령 인구수 2를 해주고 경장갑을 하면서 체력을 늘려줬단 말이에요.
요거 이제 제 느낌에는 이제는 슬슬 맞아줘야 돼요. 제가 생각할 때는 한 번 정도는 더 수정할 수는 있겠지만 여기서 틀이 좀 잡혀야 될 것 같고, 사이오닉 폭풍이나 유령은 한 번 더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저는 들긴 하네요. 여기서 맞으면 최고고, 일단은 체감을 한번 해보기 위해서 사이오닉 폭풍도 한번 맞아보고, 유령의 체력이 거신이랑 맹독충한테 어떤 느낌이 있는지 좀 보면 좋을 것 같고, 무리군주는 사실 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봅시다. 제할레오 뜨지 마시고. 유령 체력이 125가 됐고, 이제 아니죠. 거신한테 어떤 느낌인지 좀 보겠습니다. 그냥 어떤 느낌일까요? 이전에는 너무 유령이 잘 죽는다는 느낌이 있었거든요. 근데 제가 좀 느끼는 거는 그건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이전보다 한 턴은 더 버티는 것 같아요. 한 대는 더 버티는 것 같기도 해요. 스플래시에 봤을 때. 그러니까 이게 병력 지형이나 이런 것들이 인게임에서는 계속 계속 달라지기 때문에 뭐 몇 대다 몇 대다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이렇게 그냥 대충 맞았을 때 어느 정도일까 이게 좀 중요한데, 네, 지금 좀 버티는 느낌이 들죠. 그래도 버티는 느낌이 좀 들고, 이제 3-3업 대 3-3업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요. 근데 이거는 뭐 사실 여기서는 잘 죽는다고 하더라도 거신이 3-3업이라서. 오? 오? 꽤 버틴다? 오, 꽤 버티는데요? 오! 꽤 버틴다. 이러면은 이제 중장갑에서 경장갑이 됐는데 이제 125를 올려준 경장갑이 됐기 때문에 이거는 밸런스 좀 테란 입장에서는 되게 기분 좋은 느낌이 들 것 같고, 근데 그건 있죠. 유령이 이제 125인데요. 분열기한테 무장갑이었죠. 써주세요. 그리고요. 네, 이제는 안 죽어요. 이제 테란 선수 중에 한 명이 그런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. 아, 유령이 분열기 한 방에 안 죽는 거, 죽는 건 말이 안 된다. 이런 어필을 꾸준히 했었는데 그게 이렇게 스노우볼이 굴러와서 이렇게까지 된 것 같고요. 네, 이렇게 보면은 유령은 괜찮은 것 같고, 이제 맹독충한테 좀 맞아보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. 맹독충한테 어떨지.
근데 이전에는 맹독충으로는 유령을 거의 못 잡았어요. 하나, 둘, 셋, 세 마리? 세 마리한테 맞는다. 네 마리예요, 네 마리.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. 와, 이게 25를 딱 한 게 이런 거 노리지 않았을까요? 20이 딱 남거든요? 업을 한번 해볼까요? 공상업 정도까지 공이업 한번 보고 일단 공이업 한번 볼게요. 저거 공이업 때 뭐 테란도 공이업이라고 방이업이라고 치면 아, 네 마리. 하나, 둘, 네 마리. 네 마리. 좋은 유령. 아, 이거 괜찮은데? 그러니까 이전에는 너무 못 잡긴 했어요. 유령을 맹독충이 거의 뭐 그냥 토르한테 갖다 박듯이 박았어야 됐기 때문에. 체력 25 이거 아주 테란 입장에서 큰 의미가 있을 것 같고요. 근데 뭐 EMP 임팩트도 바뀌었다는데 한번 볼까요? 이건 잘 모르겠네요. 의료선 끼고는 의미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한번 보겠습니다. 한 김에. 근데 의료선 끼고 할 거면 한 번에 다 박아볼게요. 그냥 4마리니까 4마리가 죽이는 거니까 대충 이 정도 주고 그냥 박아볼게요. 이거는 별로 의미 없을 것 같네요. 어차피 맹독충은 측발이라 그런 건 의미 없을 것 같고. 보자 보자 보자. 이제 뭐가 있을까요? 폭풍. 폭풍을 보면 좋겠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일단 해병만 한번 맞아보고 불곰도 한번 맞아보고 방패 또 해줘야죠. 막아줘 보겠습니다. 우리 친구들 일단 나눠서 한번 맞아보고 테란 유닛 한번 맞아보고 이렇게 하겠습니다. 폭풍 업그레이드 해주고요.
왜 이렇게 훈련이 제대로 안 돼 있니? 너네? 왜 이렇게 안 뭉쳐 다니니? 나쁘지 않은데요? 나쁘지 않은데요? 나쁘지 않은데요? 여기서 이제 이거 뭘 봐야 되냐면, 여기서 이제 보세요. 여기서 딱 썼어요. 그럼 스팀 빨고 이 정도 맞는 거, 이 정도 맞는 거, 얘네들 이 정도 맞는 거. 근데 스팀을 빠니까 좀 많이 맞는다. <laughs> 그러니까 스팀을 빨면 좀 많이 맞고, 그냥 맞으면 괜찮은데 스팀을 빨면 좀 많이 맞네요. 예. 아, 제 생각에는 그 해병 같은 경우에는 스팀을 만약에 먹고 스톰을 맞으면 전이랑 좀 비슷할 것 같고, 불곰 같은 경우에는 좀 체감이 클 것 같네요. 이게 왜냐하면 스팀을 빨면 체력이 10이 떨어진단 말이에요. 근데 이게 스톰이 너프되면서 DPS인가? 그게 23에서 지금 18이 됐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5가 줄었어요. 5가. 그러니까 두 틱에 이게 10이 더 떨어지는 거니까, 그렇게 생각하면은 해병이 좀 타격이 있어 보이고 불곰은 좀 괜찮아 보이는데, 이거는 실전을 한번 봐야 될 것 같네요. 그냥 맞으면은 아주 잘 버티고. 네, 이제는 바이킹 한번 맞아볼게요. 그리고 바이킹 한번 맞아보고, 나쁘지 않다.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. <laughs> 조금 더 볼 거는 이걸 보는 거죠. 이제 바이킹이 딱 맞았을 때 이렇게 딱 빼는 거, 이런 느낌인데, 이렇게 되면 거의 이 정도 되는 거예요. 이 정도 되는 거예요, 거의. 진짜 빠르게 빼면은 초록색까지 남을 수도 있겠지만 그거는 좀 빡셀 것 같고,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예요. 예, 이 정도 되는 거죠. 1스톰에 이 정도 되는 거죠. 예, 이런 건 나쁘지 않을 것 같고, 의료선만 한번 맞아보기도 하고, 그냥 맞으면 기본적으로 한 2칸 정도 떨어지고 체력은 한 4, 50 정도 떨어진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, 네, 4, 50이 맞는 것 같은 게, 왜냐면 해병도 이제 40 정도 맞는다고 치면 해병도 이제 한 40 정도 맞는 거예요. 어? 근데 의료선이 치료해주니까 꽤 잘 사는 것 같기도 하고.
오, 의료선이 치료해주니까 꽤 잘 산다. 그러니까 얘네는 못 사는데, 그러니까 치료 못 받은 애들은 못 살고 치료받은 애들은 꽤 잘 사는데요? 와, 체감 엄청 크구나. 오. 근데 이게 실전의 배경으로 봤을 때는 딱 이렇게 스톰 맞을 때 테란이 이렇게 뺀단 말이야. 이렇게 이렇게. 그러니까 좀 봐야 되긴 하겠지만 요 정도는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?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? 예. 치료를 실전에서는 이렇게 딱 보세요. 실전에서 이렇게 때리고 얘네가 이렇게. 이거는 실전에서 아예 불가능하죠. 그렇지만 그래도 많이 산다. 많이 살아요. 오. 스톰 아주 그래도 좀 얘는 좀 봐야겠다. 근데 지금 제가 반응하는 것만 봤을 때도 너무 극단적이진 않을 수도 있다. 근데 이제 실전에선 좀 봐야 될 것 같고, 그건 있어요. 이제 제가 테프전에 대해서 이런 게 스톰이 생각보다 약해졌네 해도 테프전 승률이 막 여러분들 드라마틱하게 올라가진 않을 거예요. 스톰 자체가 버티면서 이제 거신템이 무서운 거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거신이 또 갖춰지고 이런 것들은 어쨌든 피지컬에 좀 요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꾸준히 이제 준비를 좀 해야겠죠. 이제 이 정도면 이번 패치는 좀 괜찮을 것 같고, 뭐 무리군주는 사실 볼 필요 없겠죠. 예, 무리군주 한번 볼까요? 무리군주 느린 유닛들끼리 대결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바퀴, 감염충, 감시군주. 자, 대결 한번 하겠습니다. 무리군주가 거의 여왕 다음으로 제일 느릴 것 같은데요. 자, 얘네 셋이 혈압 마라톤 하겠습니다. 뭐야? 무리군주 이세 얘네들끼리 할 때는 깡패인데요? 속도가? 정도 되는 것 같고요. 여기는 이제 토르를 찍어보고 무리군주를 한번 찍어볼게요. 허리 돌리기 같은 경우에는 뭐 너프된 건 없으니까 사실. 자, 일렬로 서볼게요. 토르 선수들, 자, 일렬로 자 서볼게요. 자, 빠따 맞겠습니다. 어? 턴을 안 하는 게 더 나아 보인다. 한번 볼까요? 울트라가 좀 맞아줘야겠다. 자, 울트라 일렬로 한번 서보세요.
자, 맞아보겠습니다. 1, 2번까지는 컨을 한번 해보고. 확실히 느린데? 아니 이게 뭐가 느리냐면 이렇게 갈 때는 좀 모르겠거든요. 근데 멈춰있다가 이렇게 갈 때가 좀 가속이 안 붙는 느낌이야. 가속도가. 느낌이. 이렇게 갈 때는 그냥 좀 가는 느낌인데 멈췄다가 지금 보면 이거 봐요. 느리죠 확실히. 얘는 허리를 안 돌리고 한번 때려볼게요. 무리군주도 꽤 체감이 꽤 되는데요. 이거는 이제 저그 입장에서 보면 모토르한테 한 대 더 맞는다던가 유령 저격을 예전 같았으면 안 맞았을 텐데 이제는 맞는 그림이 좀 나올 수도 있겠고, 이번 패치는 전체적으로 첫인상 자체는 테란한테 굉장히 좀 괜찮은 느낌이 드네요. 일단 그리고 이제 얘기하지 않았지만 지금 현재는 버그 중에 인게임에서 이제 유령을 만약에 찍으면 그 여성 스킨을 타고 유령을 찍으면 인구수가 안 올라갑니다. 그래서 이걸 이제 프로인 입장에서 제가 쓰라고 알려주는 게 아니고 그런 버그가 있다고 알려주는 거기 때문에 애용하지 마시고, 예. 그냥 그렇다 알고 있고 상대가 쓰면은 야 치사하게 하는구나를 알고 있으세요. 본인이 쓰라고 알려주는 건 아닙니다. 예.